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성첨단소재 오늘 투자 핵심 체크포인트 짚어드릴 상한가클럽 인사드리고요. 자, 오늘자에서 여러분들 최고가 2010원 터치를 해주고 나서 살짝 좀 빠졌습니다. 지금 장 마무리가 1830원 정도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자, 시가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약 1996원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7.3% 갭이 좀 뜬 상태에서 출발을 했죠. 근데 결국 종가가 마이너스 1.61% 좀 밀렸습니다. 결론적으로 한 9%대 시가 대비 좀 밀렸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고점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아니면 아직까지 수익권이신 분들 이렇게 나눠서 이 전략들을 여러분들 조금 손볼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런 포인트들 짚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여러분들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은 현재 수익권이신 분들은요, 우선은 익절을 하고 빠져나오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뭐 평단가가 전부 다 제각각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나는 수익권이다 하면은 우선 여러분들 비중 조절을 해 가시면서 일부 익절을 진행을 하시는 걸 일단 좀 추천을 드리고, 자, 저는 지금 손해입니다 하시는 분들은요, 당장의 손절보다는 일단은 건강한 눌림목 조정 구간 나왔을 때 해당 구간대에서 평단가 낮추실 수 있도록 물을 좀 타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자, 왜 그러냐면 현재 우리 오성첨단소재 같은 경우에 아주 확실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재 SK 오션플랜트를 인수를 할 것이다 라는 재료가 현재 나와주었죠. 자, 그래서 현재 우리 오성첨단소재 차입금을 제외해서 순현금 규모가 약 1768억 정도가 확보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SK 에코플랜트가 보유한 SK 오션플랜트 지분의 시가가 약 4천억 원대 중반인 점을 고려를 한다면 이번 인수전에서 오성첨단소재 측의 탄탄한 재정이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지금 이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좀 추가적으로 부연 설명을 드려보자면 현재 우리 오성첨단소재 같은 경우에 일단은 이 디오션 컨소시엄에 합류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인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컨소시엄의 공동적인 인수 전략에 따라서 조금 구체적인 일정이 이제 좀 확정이 될 거예요. 최종적인 인수 시기 같은 경우에 뭐 자금의 마련이라든지 주주 간의 계약, 그리고 SK 오션플랜트 매각, 뭐 본계약 체결 등 사업적 그리고 법적 절차가 모두 완료가 된 뒤에야 결정이 될 겁니다. 아직 조금 더 시간은 좀 남아있다라는 것이고, 현재 이 은행권 IB 업계에서는요, 25년도 4분기 중에 최종 인수 계약이 체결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확률로 이제 4분기까지 여러분들 강한 변동성을 계속해서 나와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한테도 분명히 기회가 올 것이다 라는 것이고, 저점에서 잘 진입을 하신 분들은요, 그때그때 판단을 잘 하셔서 분할로서 익절을 챙겨 가신다면 수익 극대화를 하실 수 있으리라 말씀을 드릴게요. 자, 현재 우리 오성첨단소재, 자, 지금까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 바닥권 근처에서 횡보를 이어갔죠.
자, 그래서 이 바닥권 근처에서부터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 바닥마다 세력들은 분할로서 매집을 했던 흔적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를 토대로 현재 세력들의 단기적인 목표선인 이 보라 색깔 라인 근처까지 강한 상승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해당 구간대에선 지금 세력들도 일부 분할로서 매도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어떻게 그걸 우리가 알 수가 있냐면 바로 오늘 터져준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여러분들 어제 강한 상승만큼의 거의 한 85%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지금 이 고점 근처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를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고, 전부 물량을 정리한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나와줄 이런 변동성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저점에서 잘 물을 좀 타시다가 보유하고 계신 수량을 늘려나가시다 보면은 다시 한번 강하게 반등장이 왔을 때 그때 여러분들 탈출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설명드려도 사실 이 타점이란 게 매번 다양한 변수들 때문에 바뀔 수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다시 한번 우리 오성첨단소재 매력적인 타점이 나왔을 때 진입을 고려를 해볼 거예요. 이제 슬슬 저도 준비를 할 것이고 뭐 치사하게 혼자 매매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 여러분들 다시 한번 끌어드릴 거고요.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 필요하신 분들한테 다시 한번 공유를 도와드릴게요. 자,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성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화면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010-8236-8354번으로 오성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미리미리 요청 주세요. 이렇게 요청 주신 모든 분들한테 일절 과금 없이 100% 무료로 우리 오성첨단소재 제가 진입할 딱 타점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한테도 공유를 도와드릴 테니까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해당 타점들 참고를 하셔가지고 물을 좀 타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충분히 수익 구간이신 분들한테는 제가 드리는 매도 타점 근처에서 물량들을 정리를 하신다면 보다 더 수월하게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를 할 수 있으리라 정리를 드립니다. 영상에 좋아요 버튼 여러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오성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개별적으로 미리미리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생각하고 있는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 라인이죠. 약 2,850원 근처 해당 구간까지는 아직 상방으로 거의 뭐 70% 80% 정도 열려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고점에 물려 계시더라도 너무 크게 여러분들 걱정하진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지금 우리 오성첨단소재가 인수를 하려고 하는 SK오션플랜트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지금 그렇게 핫한 조선 관련된 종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을 하시기보다는 명확한 매수 타점 받아보시면서 물타기를 진행을 하시고 평단가 낮춰 놓으신다면 충분히 수익으로 탈출을 하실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타점 같은 경우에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안내가 나갈 겁니다. 매수 타점 땐 매수 타점 드릴 거고요. 또 우리가 매도하고 빠져나올 땐 매도 타점 드릴 겁니다. 엊그저께 우리 HJ중공업으로 두 번째 거래를 잘 마치고 나왔는데 첫 번째 진입했던 날짜를 같이 한번 보시면 8월 1일 금요일에 우리가 종가 베팅으로 들어갔었죠. 8,850원 드렸고요. 8월 11일 대응 매도 타점에선 오전 11시 4분경 약 15,000원 근처에서 물량 정리하자라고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8월 25일 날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두 번째로 우리가 13,500원 부근 타점 잡고 들어갔고, 그리고 9월 2일 바로 엊그제였죠. 25,000원 근처에서 물량을 정리하고 나왔어요.
자, 그래서 저와 저희 구독자님들은 총 두 번의 거래를 통해 가지고 약 150% 조금 넘어가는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1,000만 원 넣으셨으면 1,500만 원 벌어 가실 수 있었던 종목이 바로 우리 HJ중공업이었는데, 우리 오성첨단소재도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이제 앞으로 큰 변동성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런 변동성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타점들 공유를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오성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요청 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어떻게 동시다발적으로 문자를 발송을 드리는지 간단히 같이 한번 좀 보실 거고요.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던 이 세력들의 진입 지표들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적인 목표선 설정 어떻게 하는지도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의 좋아요 버튼 여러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2,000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HTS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7월 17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7월 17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7월 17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1302원이었고요. 고가가 1314원, 저가가 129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1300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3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2,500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2,500원 매도가 기준 1,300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92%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92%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2,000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 그래프를 보면 꾸준히 우상향을 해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여러분들 구독자 1400분 돌파가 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1만 명 그리고 10만 명까지 향해 가는 이 여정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보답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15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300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100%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1번부터 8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